이은희 화이팅!
이은희 화이팅!
한상순 화이팅! 블루케 화이팅! 민준이 화이팅! 이은희 화이팅!
웃고 있어, 웃고 있어.
이은희 화이팅!
정호 형님!
정호 형님 잘했어.
수고했어요.
왜 안경 빠졌어? 왜? 사진 찍었어. 사진 찍어달래.
이걸로.
정호 형님 그냥 가야 돼. 찍어? 기다려 그러면. 여자 끝날 때까지 기다려. 빨라.
은희님 2등이야, 2등.
이은희 화이팅!
와, 은희 언니 2등이야.
은희 화이팅!
Oh yeah! 1등,
은희 화이팅!
1등, 1등, 1등!
아니야, 2등이야, 2등.
은희 화이팅! 1등이 지금 1등이라니까?
1등이라고? 저쪽 끝에가 2등이야.
아니야. 가능성 있다, 가능성 있어. 작년에도 가능성 있었는데.
아니야, 저 끝에가 1등이야.
아니, 어찌됐건
2등, 2등이야, 2등. 우와!
가능성이 있다고.
41초 나왔어.
5그룹인데.
41초 나왔어.
메달 따겠다.